그 직업 걸리면 먼저 죽일 사람이 생각나. 먼저 죽일 사람 생각나. 내가 쳐다보고 있는 사람. <laughs> 아, 3번.
야, 근데 나는 하늘이 안 죽여.
그래서요? 난 죽일 거야.
야, 씨.
<laughs>
너무 위험했다.
이게 디자인.
<laughs>
이 복수자.
네, 저예요. 저 병사예요. 미션하러 갈게요. 네. 그러면 저도 제가 퍼블 해줄까요? 아니요.
아, 쟤네들이.
어. 외계인을 빨개.
안 돼. 안 된다고.
잘못 눌렀는.
어?
잘못 눌렀어.
아, 안 돼.
아, 이거, 아니, 이거 내가 잘못 눌렀거든.
아니, 저 기억하는
내가 이거 업무를 뚝뚝뚝뚝 그거를 누르려 했어.
아니, 오리가 왜 가서 오리.
근데 갑자기 킬 버튼을 누른 거야.
안 돼.
너무 짜증.
내 소리 배고파 죽는데.
나 1번.
아, 제 소리
아!
에라이.
개못가 죽는 줄 알았대.
안 돼, 나 1번 걸리고 싶은데.
내가 1번에 오리가 있을 거야.
<laughs> 왜요? 맞아.
안 돼! 잘못해서 로비스트를 골랐다!
응.
망했다!
<laughs>
아니, 나 실수로
얘 페이크 다.
나도.
병사 누르려고 하는데 갑자기 로비스트가 선택된 버그에 걸렸습니다.
야, 근데 하늘이 먹지 마. 나빠. 하늘이 먹은 사람 나빠.
내가 먹어야지.
아, 종 울릴래 귀찮아. 내가 지금 로비스트이기 때문에 못 참겠어.
안 돼요, 안 돼요. 참으셔야 돼요.
내가 로비스트예요. 병사를 골라다가 잘못해서 로비스트를 골랐어요. 저 두 명만 투표해주세요.
왜 임마, 왜?
오케이. 도도새 아니야, 이거? 아, 도도새 없었나?
임마.
저도 없으면
저 처음에 초롱님을 또 태어났어요.
아니 제발요, 아니 제발 나 달리지 않게 해주세요. 자, 여러분, 자, 두 명 킵해주세요. 두 명 킵해주세요.
저 이제 좀 초롱님이랑
저 건재할 거예요.
저는 킵하겠습니다.
한 명도 킵해주세요.
초롱님이랑 저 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제
맞아요.
여기 나
근데 만약에 우리가
초롱님이랑 그만해요.
오.
외계인을 죽는다면?
알았어요. 설마 내가
만약에 우리가
아, 이제 초롱님이랑
죽이는
외계인을 오!
그 딱 됐다. 어디 암살 시도를 하려고.
왜?
왜?
아이,
아이 까비?
암살 시도가 딱 돼?
기본이 다 됐네.
파랭이가 아이.
또
아래니, 아래니.
없을까?
재밌다. 아이,
허벌 시켜줄까?
아래니.
응? 파랑이? 파랑 걸어줄까? 아니 어차피 내가 망했거든. 그래서 지금 로비스트 2분의 1.
아, 초롱님. 아니, 하늘이 유튜브각 잡으려고 줬는데 갑자기.
경크 파랑, 경크 파랑, 경크 파랑.
아이, 왜?
아까 파랑이 아까 정 아니야?
아야, 미안해.
가자.
저는 저 지금 방송국에서 미션 중이에요.
가자.
왜 이렇게 귀찮지?
나 많이 먹었어.
필드권 보내는 게?
이 사람은 이렇게 보낸다.
유튜브각을 챙겨주려고 했는데 이게
아, 이제 매일 외계인님 유튜브 그만 보세요.
알겠어, 나 가. 내가 잘못했어.
막 왜 이렇게 나 트롤 하고 싶기 때문에 저는 킵을 하겠습니다. 저 킵할게요.
나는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.
파랑아, 설마 킵하면 레전드죠?
나 킵한데?
아니, 난 킵 안 했다.
에?
나 파랑 찍었다.
<laughs>
뭐야 이거? 에? 죄송합니다.
근데
뭐 막.
나는 어차피
잘못 썰었어.
아니.
잘못 썰었어. 잘못 썰었어. 잘못 썰었다고.
근데 맞았네.
나 잘못 썰었다고, 나.
아니, 유튜브 안 들어줄라 했는데.
근데 내 봤는데.
아니 그냥 초롱님 먹고서 초롱님이 마임이잖아. 그러면 내가 외계인 가서 죽여주라고 하지.
나 잘못 눌렀어요.
근데 외계인한테 죽여주라고 하지.
어떻게.
칸이야 나 지금.
내가 펠리컨이라서 죽여달라고 하지.
야, 레알. 레알 제발.
제발. 1번에 걸, 8연속 2번 아니지.
아,
야, 큐피트 하늘이야.
여러분, 저 보안관입니다. 깝치면 죽습니다.
야, 하늘이 유튜브.
나 보안관이야.
아, 큐피트 하늘이 연인으로 만들어 빨리.
깝치면 죽는다. 아니, 자동이 누구야? 나 보안관이야.
저도 가르쳐주세요.
나 보안관.
저 땡치기 하는 거 좋아해요.
야, 칼직 3명이야, 지금. 칼직 방칼.
좋아요.
칼직 3명이야.
야, 근데 병사는 칼직이 아니야. 방칼이야.
아니, 방칼이야.
그러니까
아니, 펠리컨 눈치 뭐야.
아, 뭐야? 칼 5명인데?
와. 와. 아, 보안관인데 썰었어요.
아, 개웃기네.
제가 보안관이 썰었는데 맞았어요, 여러분. 제가 보안관인데 썰었어요. 근데 맞았어요. 와.
펠리컨 같아서 바로 썰어버렸어요. 큐피트, 큐피트. 아, 님들 미안해. 저 큐피트거든요? 근데 초롱님이 갑자기 따라와가지고, 아, 님들, 저 말할 거 생김. 그 갑자기 초롱님이 따라와가지고 펠리컨인 줄, 펠리컨 같아가지고 바로 썰어버림.
저 보여. 보여. 저 보밖에 못 내요. 보여.
보병?
아니, 제가 작용이잖아.
아, 보안관 병사.
막고라가 작용이고, 내가 스스스스 뭐시기 어쩌고가, 펠컨이면은.
아, 개새끼. <laughs> 아, 님들, 제가 큐피트거든요? 아, 갑자기 초롱님이 따라와가지고 그냥 썰었어요. 아, 자직. 아유.
님 하늘이 찍으세요.
예.
내가 하늘이 찍음. 내가 하늘이 찍을게.
오, 나이스! 이모치. 아, 구라까지 마세요.
나, 아, 미안. 키보드 눌러버렸네.
아, 너 외계인 너 뒤졌어.
응, 죽여봐, 죽여비.
그래, 죽여볼게.
봐봐. 하고 있어. 왜 나갔어? 나가서 썰었어. 아니. 나갔을까요? 아직 10시, 아직 10시. 오, 뭐야, 파랑이가 돌아왔어. 어? 뭐지? 버그인가? 인가? 뭐였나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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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왔다. 막고라가 왔.
나 당겨서 다시 좀
나 누군지 내가 지금 여기 친추된 사람 2명 초대했는데 과연 받을까? 지금 한 명 누군지 모르는 사람 친추함. 나간 것 같아. 응.
가는.
안 돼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능력자를 빼다니. 그럴 수 있어. 아, 맞다. 나 시험반사를 제일 좋아해.